자, 오늘 새 학기가 시작이 됐죠. 이번 학기 가장 큰 변화, 바로 학교 폭력을 담당할 전담조사관이 새롭게 도입됐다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천구백오십오 명, 부산에서는 약 백 명의 전담조사관이 위촉이 됐는데요. 윤병길 학교폭력 전담조사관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을 이게 모집을 할 때, 아, 뭐 조건이 있었을 텐데요. 그렇죠?
네.
퇴직 경찰이나 퇴직 교사들의 관심이 특별히 높았다고 들었습니다. 예, 특별한 뭐 이유가 있었습니까?
예. 그 학교 폭력 문제는 그 학교나 그 교육청뿐만 아니고 사회 구성원 모두 다 함께 고민을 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전직 경찰이라든지 또 퇴직 교원들은 어, 근무 당시에 학교 폭력 예방 및 그 청소년 보호, 어, 학생 선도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입니다.
음, 예. 음, 네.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충분한 역할을 다 한 만큼 특히 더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었, 예, 예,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현업에 있을 때 뭐 그 직접적으로 학생과 관련된 일이 아니었더라도 뭔가를 음. 조사하거나 실태 파악을 하거나 이런 업무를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뭐 학교나 이제 경찰들이 많이 했었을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높았다는 거죠.
예, 네, 예, 맞습니다.
그 조사관님께서 이전에 고등학교 또 교장 선생님으로 예, 재직하시다가 이제 퇴직을 하신 지 이제 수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네네.
그러면은 이 학교 폭력 사안을 맡을 때 그 학교에 계셨을 때의 이력이 어, 어떤 도움이 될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이력이요?
예, 예.
예,
이력이 이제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지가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고 계세요.
예, 예. 그 이제 아무래도 조사하는 과정이니까 이 전담 조사관도 학교 현직에 있을 때 이제 생활지도부에 그런 담당을 했으니까 제가 교육 담당했으니까 그 연결이 되죠.
음. 예, 예. 어.
예, 사안에.
예.
그래서 그 학교폭력 전담 조사관이라는 것은 이제 학교폭력 그 접수 보고서 있습니다.
음.
보고서를 통해서 사안을 최초로 이제 인지하게 돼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사안의 이제 경중, 인지한 다음에 사안의 경중이라든지 또 학교 폭력 유형, 또 긴급성 등을 판단하는 기초 자료로 학교 폭력 사안 보고서를 통해 조사의 방향이라든지 또 조사 순서 등에 대해 판단하여, 예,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또 가해 학생을 갖다 선도 교육 및 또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의 분쟁 조정, 예, 이런 거를 통해서 학생의 인권을 보호하고 또 학생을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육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어. 예. 예. 어. 예, 예. 어. 그렇군요. 음.
예.
그 교수님께도 학교 다니실 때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업무를 제가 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학생 관리나 학생, 학생을 실제로 이제 관리하는 뭐 생활 지도 그런 선생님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쨌거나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사건이 생겼을 때 어떤 축소나 은폐보다 정확하게 빨리 조사를 해내는 것, 신속 정확하게 이런 것들도 중요할 테고요.
예. 예, 예.
기존의 그 전담 조사관이 기존의 교사들이 맡고 있던 업무를 이제 학교 폭력 업무를 전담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관여를 하게 되는지 이제 업무 범위가 좀 궁금해요.
예.
예.
<clears throat> 그 이제 이 기존에 그 학교의 그 학교 폭력 전담 기구 이 교사들이 이제 사안 조사를 했습니다.
예. 음, 음.
기존에는 하던 것을 우리 학교 폭력 전담 조사관이 대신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아.
그래서 학교를 방문해 가지고 이제 관련 학생 또 학부모의 그 면담을 통해 가지고 피해 가해 사실을 확인하고 또 사안 조사한 다음에 사안 조사 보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예, 예. 음. 네.
그 사안 조사 결과는 이제 학교의 전담기구에
네.
보고에서 이것을 바탕으로 전담기구 심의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전담기구 심, 기구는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면 교감, 또 전문 상담교사, 그 다음에 보건교사, 그 다음 책임교사, 학부모.
예. 음.
근데 학부모는 그 전체 구성원의 삼분의 일 이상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어, 이게 그러니까 저 전담기구를 어떻게 구성하는지가 중요하죠.
예.
뭐 학교 안에서만 해버려도 안 되는 것이고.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어, 그렇군요. 이게 좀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또한 필요한 경우에는 저 이 사례 회의나 또 학교폭력 대책 심의 기구에도 예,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어, 그렇군요. 이게 사안 조사 보고서라는 것을 학교폭력 전담 교사가 해왔던 건데 그걸 이제 조사관님이 앞으로 하게 되고 그걸 기구에 제출해서 심의를 받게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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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 조사 보고서를 최초에 어떻게 얼마나 적확하게 적어내느냐가 이 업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네요.
그게 관건이죠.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자, 이게 애초에 전국적으로 이천칠백 명을 뽑는다고 들었는데 실제 이천 명이 조금 안 되는 숫자예요.
네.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또 부산에서는 약 백 명 정도.
예. 예.
학교 수 대비해서 이 인원이 적합하다고 보시는지, 이게 충분합니까?
예, 예, 적합합니다.
어떻습니까?
예. 학교폭력 그 사안 처리 제도 개선을 위해서 학교폭력 전담 조사단이 그 도입됐는데, 이 교육부의 계획에 따르면 교육지원청당 십오 명, 예, 십오 명 내외의 전담조사관을 할당, 배당 한다고 하였습니다.
예. 예. 어.
예. 그래서 부산은 다섯 개의 교육지원청이 있어요.
예, 예.
예. 그 다섯 개 이제 교육지원청이 있는데, 동래 교육지원청, 또 해운대 교육지원청, 또 남부 교육지원청, 또 북부 교육, 교육지원청, 또 서부 교육지원청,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요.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현재 <clears throat> 위촉된 인원으로 숫자상으로 부족하지 않는 것으로 예, 보입니다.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추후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검토를 통해서 추가 위축을 반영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예, 그 조사관님께서는 그러면 평소에 업무를 특정 학교에 상주를 하시게 되나요? 어떻게 됩니까?
아닙니다. 이제 그 교육 저 요 조사관을 관리하는 데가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거기에서 이제 연락이 와요.
어.
예.
아, 그러면은 이제 어떤 이제 일이 생겼을 때 가서 직접 조사를 하게 되는 거군요.
어, 어느 학교로 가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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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음, 지금 뭐 작년에요. 학교 폭력 건수가 이천육백 건이 넘습니다. 지난해 십 개월 동안 신고된 것이요.
예,
백 명의 약 백 명의 조사관이 이 동시에 사건을 맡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그럼 실질적인 역할을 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는 우려도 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네. 어떻게 좀 보시는지요?
그 아무도 이제 가보지 않는 새로 시작해가는 정책이거든요, 이게. 예.
예.
그래서 학교 폭력 전담 조사관이 여러 건을 동시에 맡지 않도록, 예, 운영의 묘를 잘 살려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학생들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거나 예를 들면 뭐 경찰관 분들 직접 학교에 있었던 건 아니겠지만 어, 또는 전문성 여기에 대한 걱정도 좀 있습니다.
그, 예.
예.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메꿔 가실 생각이신지 궁금해요.
이제 학교에 책임교사가 있거든요.
예.
그 책임교사의 협력을 받아가지고, 예, 그게 중요합니다.
어. 그렇군요.
예.
책임교사라 하면 학교에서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학교 폭력, 그 전담교사죠.
예.
예, 학교 폭력이 일어나면 그 책임교사가 이제 조사도 하고, 예, 또 수습도 하고, 이제.
음. 네네. 예. 어. 그러니까 뭐 현황 파악이나 이런 예, 대략적인 브리핑을 받게 된다는 거죠.
예, 예, 이제, 예. 이, 일차적으로 피가해 학생들 또 학부모 상담을 책임교사가 합니다.
어, 예, 예. 어, 그렇죠.
예.
그렇군요. 그걸 이제 조사관하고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이 뭐 아까 말씀했던 이제 사안 보고서 이런 것들을 더 이제 잘 쓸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조금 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어, 뭐 처음 도입되다 보니까 시행착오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예.
또 기대만큼이나 부담감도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어떤 마지막 한 말씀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그 이제 학교 폭력 전담 조사관으로 이제 위촉된 다음에 저희들은 연수에 참여했습니다.
예.
그래서 학교폭력 예방법이라든지 사안 처리 절차, 또 사안 조사 방법뿐만 아니라 학생과 또 학교 문화를 이해하기 내용, 이 연수 내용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네. 음. 예. 음, 네네.
예. 그래서 학교 폭력 전담 조사관의 전문성 확보라든지 또 지속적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부산광역시 교육청에서는 연수 및 컨설팅을 통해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그렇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뭐 그냥 경력만 믿는 게 아니라 이게 적합한 교육들이나 연수가 있었고 또 아, 그렇군요.
예. 예, 삼 일 동안 연수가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윤병길 학교폭력 전담조사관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